뭐 연봉은 주겠다 이거야. 근데 하지만 조직의 문화가 조금씩 불협화음이 나고 있는 게 보이면 어쩔 수 없이 갈라서야 되는 거잖아요.
그렇게 하면 좀 가혹하잖아요. 근데 회사에는 뭐 꼴잡이도 필요하지만 또 뒷단을 지키는 사람들과 이렇게 종합적으로 그 자리가 필요하다 보니까 기회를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 자리, 이 자리, 이 자리. 그러니까 네가 이제는 스트라이커가 아니고 스트라이커는 좀 내주고 미드필더로 뛰어야 될 수도 있다. 여기까지만 excuse가 돼도 할 수 있는 일들이 생기는 건데, 저는 무조건 원탑 스트라이커 가야 됩니다. 그럼 뭐 이적해야지.
네. 근데 여기서 이적하면은 이적에서 축구로 좀 아주 비유를 굉장히 잘해주셨는데 이런 경우죠. 맨유에서는 최고의 골잡이였는데, 맨유라고 하지 말고 뭐 레스터시티라고 할까요? 네, 아무튼 그런 레스터시티에서는 최고의 골잡이였는데 연봉을 그만큼 못 올려주고 미드필더로 내렸더니 이 친구가 이적을 하겠다는 거야. 근데 이적을 하려고 하는 회사는 2군의 한 3위 정도 되는 팀인데, 그 회사 이제 가장 핫한 회사 아니야? 그 회사의 가장 핵심 인물을 데리고 오니까 연봉 한 1억 줘야겠네. 근데 거기서 큰 오류가 발생된다는 거죠. 그 회사의 가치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사람의 시가는 1억이 아닌 5천짜리인데 잘못 스카우트해서 <laughs> 내려가는 경우 거기서 또 이탈이 되고, 이런 게 지금 사실 되게 시장에 많이 풀린 것 같아요.
많죠. 사실 저도 페이스북이라든가 요즘 이제 클럽하우스 이런 거 보면 내 업무, 아니 밤새 클럽하우스하고 회사 언제 가는지 모르겠어. 그러니까 요즘 말해서 요즘 유튜버들 많이 얘기하거든요. 셀프 브랜딩, 그러니까 자기 브랜딩을 엄청나게 애를 하시면서 실제로는 조직의 수혜를 받아서 우리 조직이 이걸 클리어해주고 나머지 이 역할을 해서 성과를 냈을 분들이 대부분이에요.
맞아요.
근데 이력서를 본다든가 설명을 하는 거 보면 막 내가 다 막 이렇게 했대.
회사를 만들었대.
그분을 가지고 일을 해보면 이제 주로 어떤 게 나오냐면, 전 회사는 이렇지 않았는데 이것도 못 받아주나요?
<laughs> 아니야.
이것 저것도 못 받아주나? 뭐 이상한 얘기를 많이 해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아니, 저희 조직 스타일은 그게 아니고 저희 조직 기획자는 이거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, 전 회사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았대. 아니, 그럼 전 회사 다니지 왜?
아, 이유가 많죠.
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어떤 팀으로서의 성과를 내는 거가 이 사람한테 매몰돼 있지 않다라는 걸 서로 좀 잘 알 필요가 있는데, 원래 또 잘 할 때는 또 착각해요.
아, 근데 제가 얼마 전에 클럽하우스를 저는 안 해요. 안 하는데 우연찮게 다른 사람의 클럽하우스를 마케팅 얘기를 한다고 하길래 한번 들어봤는데, 사실 마케팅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 3명과 질문을 하는 거였어요. 마케팅에 관한.
거기 막 OC 막 이런 데 있는 방 아니었어요?
전 모르겠어요. 근데 목소리도 되게 좀 특이하신 분이고 말도 잘 못하시는 분 같았는데 질문자가 그거였어요. 앞으로 마케팅, 질문도 물론 이상하긴 했습니다. 마케팅이 앞으로 어떤 방향이 괜찮을 것 같고 앞으로 어떤 마케팅이 뜰 것 같은데 거기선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좋을 것 같나요? 이런 말 좀 앞으로 열리지 않는 시장에 대한 예측을 분석을 바라는 그런 질문이었는데 어떠한 그 마케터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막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얘기를 듣고 제가 생각한 건 이거를 마케팅을 모르는 사람들이 듣는다면 굉장히 착각을 할 수 있겠다. 저는 클럽하우스 얘기가 잠깐 넘어가서 그러는데 이게 단점도 생각보다 굉장히 클 수 있겠구나. 잘못된 그 전달이 너무나 많더라고요.
아, 많죠. 저 마케팅방 몇 번 들어갔다가 새벽에 그냥 편하게 몇 번 그냥 얘기하는 거 듣고 잘라고 하다가 짜증나가지고 거실 나왔어.
네. 왠지 나랑 같은 거 본 것 같은데?
저 그때 막 얘기했거든요.
<laughs>
아니, 걔 무슨 구루인 척하는 이 어디서 듣보잡들. 제가 업계에서 한 번도 못 들어본 사람들인데 거기서 막 엄청 구루인 척하는 거야.
맞아, 맞아, 맞아.
아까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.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
내가 나랑 같은 사람인 것 같은데?
제가 봤을 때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. 오, 누구 아니었냐는데 뭐 제가 그래서 저기서 제가 아는 마케터들끼리 나와서 방을 만들었어요.
네.
뭐 개소리를 하고 있어.
<laughs>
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제가 만드니까 이제 뭐 유명하다기보다 이제 업계 관계자분들 알만한 회사에 있는 뭐 리더들 퍼포먼스 와서 쟤네 뭘까요?
네.
했더니 저 아는 분이세요? 했더니 검색해봤어요. 처음 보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니 근데 뭐 말을 해도 좀 말이 되는 말을 해야 되는데 전혀 불필요한 쓸데없는 말과 뭐 마케팅을 이 사람이 정말 알고나 있을까라는 생각이 아무튼 클럽하우스가 너무 좀 짤을 드리자면 클럽하우스에서 하는 말을 너무나 다 믿지는 말라라고 좀 해주고 싶네요.
클럽하우스는 그 성대모사방 그런 데가 좋은 것 같아.
어우, 재밌더라고. 박근혜님, 네, 뭐 이런 것들. 예, 아이유 진짜 똑같던데요?
아이유,
깜짝 놀랐어요.
그런 데가 재밌는 것 같고, 지적으로는 좀 애매하다.
네. 왜냐면 제가 막 클럽하우스 당연히 광고쟁이다 보니까 여기에 마케팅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를 한번 보려고.
혹은 우린 여기다가 스폰서 광고는 뭘 실어야 되지? 뭐 이런 거 이제 어딘가 이제 광고 상품이 나올 텐데 나왔을 때 잽싸게 태우면 효과가 좀 나오지 않겠어?
네. 네. 나도 딱 그런 마인드였거든요. 왜냐면 마케팅이 뭐든지 1번이 돈을 가장 많이 벌고 수혜를 본다기 때문에 남들이 안 하는 마케팅이 터지면 그건 대박이다.
아, 그거 괜찮다. 방금 한 건데 클럽하우스는 광고 상품이 나올 건데 광고 상품이 화면하고 육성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. 그럼 이제 아이유한테 좀 미안하지만 그 성대모사 하셨던 분이 하면 아이유 이제 헷갈릴 거 아니야. 아씨, 이런 브랜드 타격 간다.
제가 보기에는 괜찮을 것 같은데요?
그래서 그 목소리로 이거 사라고 하는 거야.
그러면 될 것 같아요. 그거 내가 보기에는 말을 할 수, 클럽하우스에서 하는 거 성대모사잖아.
클럽하우스에서 광고 나갈 수 있는 방법 두 개밖에 없거든요.
저작권에 문제가 될까요?
이 화면에서 이제 구매 전환을 하기를 해주는 거랑 아니면 이제 우리끼리 어떤 얘기를 하다가 중간에 이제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타이밍에 억지 광고를 넣어주는 거죠. 그때 육성 광고가 한번 나가면서 그 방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걸 듣는 그 정도 밖에는 광고할 방법이 현재 별로 없어요.
근데 제가 아직까지 본 클럽하우스는 대표님이 방금 말한 그런 육성이나 그런 효과는 분명히 있지만 육성을 듣고 바로 구매,
구매 전환, 아, 애매하다.
그게 좀 사실 애매하다.
네, 아무튼 클럽하우스는 내가 아직 부족한 걸 수도 있고 아직 분석이 더 안 된 걸 수도 있지만 아직까지는 좀 아쉽다. 근데 클럽하우스의 마케팅에 대한 판로를 먼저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똥을 팔든 팔 수 있을 것이다.
아니면 그럼 육성 광고가 좀 안 맞는다고 하면 이 방에 들어가 있을 때 그냥 다른 광고가 나가고 그 수익의 일부분을 moderator를 주는 거죠. 내가 방을 만들면 여기 뭐 수천 명이 들어오니까 그 사람들한테 이 광고가 나가고 뭐 약간 지금 광고 뭐 나가고 있는데 이거 제가 아는 제품 뭐 이런 정도 살짝 밀어주고, 인플루언서 마케팅처럼 뭐 RS 하는 건 안 맞을 것 같지만 유튜브처럼 들어온 사람들이 이거 본 거에 대한 view에 대한 수익을 어느 정도 moderator에서 밀어주는 건 가능할 것도 같아요.
지금 갑자기 든 생각인데 방장이 방이 많을 수 있다면 트래픽을 쏴주는 것도 하나의 괜찮은 방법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잼라이브 같은 느낌으로다가 네, 여러분 지금 제가 여러분 오늘 시스터앤 제품에 대해서 문제를 하나 내려고 합니다. 네, 시스터앤 상세 페이지 보면 제품 중간에 어떠한 표시가 돼 있을까요? 먼저 말씀하신 분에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하면은 트래픽이 싸지고 스크롤이 내려가겠죠.
재밌다, 재밌다.
그럼 스마트 스토어의 점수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하나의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겠네요.
그러면 링크만 던질 수 있는 기능을 스폰서로 쓰면 되는.
그쵸.
괜찮은데? 오늘 한번, 오늘은 술자리가 있으니까 내일 한번.
<laughs> 왜냐면 그 트래픽이라는 게 한국은 트래픽 되게 중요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괜찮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좀 꿀팁이 있다면 많은 분들이 또 모르는 게 있을 거예요. 대표님도 모를 수 있는데 쿠팡이 쿠팡 파트너스라는 게 있는데 그 파트너스를 맺어서 광고를 할 때 쿠팡 주소를 실어서 광고를 하면 그 쿠팡으로 들어온 사람의 네, 돈을 주고, 그리고 심지어 요즘 광고하는 애들이 많이 하는 게 있어요.
네. affiliate 프로그램 말씀하시는 거죠?
페이지들을 갖고 있으니까 딱 봐도 터질 것만 같은 제품, 뭐 맥북 50만 원 샀는데 사기당했어요, 뭐 이런 거 페이스북 올리면 그거 타고 들어간단 말이에요.
어차피 이 사람이 비싸게 사는 게 아니라 그 리워드 2.5에서 옛날에 뭐 좀 많았었는데 지금 한 2.5 좀 내려왔을 텐데 이거는 이 사람 내는 돈이라기보다 어차피 여기서 그러니까 CAC 비용을 이렇게 녹인 거거든요.
예. 예, CPC로 받는 방식인데,
네. 그러니까 내가 만들고 내 거 하면 내가 살 때 좀 싸게 할 수 있어.
아, <laughs> 정확히. 그래서 CPC 하는 애들 지금 요즘에 하는 제가 아는 동생들 같은 경우에 한 달에 한 1억에서 1억 5천 정도 수익을 내더라고요. CPC로.
오, 좋은데요?
예, 진짜로 괜찮더라고요.
옛날에 와레즈 사이트 만든 다음에 막 하드디스크 야동 저장용 지금 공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<laughs> 예. <laughs> 네, 아무튼 괜찮은, 갈수록 플랫폼은 굉장히 많아지고 마케팅할 수 있는 채널이 많아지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거를 하나로 모을 수 있을까? 요즘에 사실 그게 가장 큰 고민인 것 같아요. 마케팅 채널이 너무 많아지고 한국 사람 같은 경우는 마케팅의 그런 좀 거부 반응이라고 해야 되나요?
그 affiliate 프로그램이 원래 미국에서는 마케팅 주요예요. 그래서 원래 이베이에도 붙어 있었고 다 붙어 있었는데 우리는 그걸 공유하면은 이제 일단 저 쓰레기 글이라고 내리라 그래.
아,
이걸로 어디서 알바하냐고. 일단 그 뽐뿌 이런 데서 affiliate 붙은 거 올리면 난리 납니다. 그거를 우리는 좀 배척하는 문화가 있어.
뭐 아무튼 페이지 하는 애들의 공통점은?
근데 이제 쿠팡이 하고 나서 조금 그 분위기 좀 녹는 것 같아요.
근데 애들은 괜찮아요. 왜냐면 자기 제품을 파는 게 아니고 남의 제품을 그냥 괜찮은 제품을 걸어주는 거야. 그럼 얼떨결에 그 사람은 제품도 많이 팔리지만 그로 인해서 수익도 나고, 심지어 내가 클릭한 주소를 안 하고 내가 클릭한 주소의 제품을 안 사고 그 링크를 들어가서 다른 제품을 사도 거기에서도 수수료를.
24시간 동안은 그쪽으로 계속돼요.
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
열심히 또 제가 실험해봤기 때문에.
한참 쿠팡에 대해서 저희 한 얘기했던 거 기억나세요?
아, 기억 안 납니다. 술 먹고 있나. <laughs>
<laughs> 근데 쿠팡이 미국 상장을 해버리나.
아, 쿠팡 이번에 이제 그 나스닥 상장 이제 보고서들을 보고 다들 막 감흥을 막 내느라고.
예.
그냥 뭐
대표님 정도는 쿠팡에 대해서 한번 얘기 한번 해줘도 제가 보기엔 굉장히 좀 괜찮은 소스가 나올 것 같은데.
저는 쿠팡을 잘 쓰고 있고요.
네네.
제가 보기엔 그분은 이제 김범 대표님은 굉장히 확신을 가지고 이렇게 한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물류 거점을 이렇게 놓고 돈이 수조가 들어가더라도 우리가 결국 승리한다는 확신인데, 저는 이게 안 흔들리고 끝까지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. 그리고 신기하다. 대단한 것 정도를 넘어서서 인간이 이걸 중간에 흔들리지 않고 밀고 갈 수 있다는 게 어떤 걸까에 대한 게 더 궁금해요. 이게 비즈니스 모델 이런 거는 다 알고 있는 거니까
그렇죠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손정의라는 그 신을 만났다. 네, 그게 되지 않을까요? 사실 마케팅 단순하잖아요. 사람을 모은다. 제품을 판다. 사람을 많이 모을 때까지 버틴다. 버틴다, 버틴다, 판다. 이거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거 버틸 수 있는 힘이 어떻게 있냐가 궁금하다는 거잖아요.
그 힘이 어떻게 있냐 궁금하고, 그 버틴다는 게 쉽게 말하면 버틴다지만 그 안에서의 굉장히 operation이 다양하게 일어나는데 얘네가 이걸 효율적으로 최선을 다해서 인생을 갈아 넣어서 잘할 거라는 걸 이 사람 신뢰한다는 거잖아요.
예.
그거는 뭐지? 라는 것도 궁금하긴 해요.
다음에 한번 쿠팡 대표님 인터뷰 한번 따라가시죠. <laughs> 아무튼 네, 저는 오늘 사실 궁금한 걸 다 뽑았습니다. 다 뽑아서 오늘 제가 대표님한테 종합적으로 느낀 얘기에 관해서는 또 화면 전환이 또 필요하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또 아무튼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그리고 오늘 제가 좀 네, 끊고 어떻게 갈까요, 대표님?
아니, 저는 오늘 고수가 온다 그래가지고 마음속에 부담감이 굉장히 이렇게 있었는데 뽑으셨다 그래가지고 좀 마음 편해졌어요.
네.
저는 오늘 이제 정찬영 대표님이랑 얘기하면서 너무 즐거웠고요. 사실 저의 요즘 제일 큰 낙은 이렇게 수다를 좀 떠는 건데, 이제 수다 떨면서 제가 너무 많은 얘기를 할까봐 저희 막 그로스팀 막 불안해요. 나와가지고 막 얘기 다 털고 오는 거 아니야?
다 털고 오는 거 아니에요?
막 이러면서 이제 뭐 그러지는 못하겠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좀은 얘기를 좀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이 있어요. 저희는 이제 뷰티랑 패션을 하고 있지만 대한민국 화이팅 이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동아시아 혹은 아시아 태평양에서 뭐 우리 회사 혹은 다른 회사라도 그 해외 매출을 많이 일으켜서 약간 전통적일 수 있는데 우리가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수출 역군이 돼보자. 이게 애국인 것 같다. 내가 할 수 있는 애국은 수출을 많이 하고 고용 창출을 많이 하는 게 내가 할 수 있는 애국인 것 같다. 전 정치에는 꿈이 없습니다.
네, 정말 아주 좋아요. 제가 생각하는 저 국뽕 영상을 올리지 않았습니까? 저희 미래를 살릴 수 있는 건 국가의 부강, 회사의 성장. 네, 거기에 시스터앤이 있답니다.